구부정하고 말린 어깨, 어깨 앞쪽의 통증, 평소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분이시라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깨가 구부정하고 불편하다고 해서 어깨 주변만 운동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실 문제는 다른 곳에 있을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케어해볼 근육은 바로 상완 이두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은 팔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가 흔히 이두박근, 알통이라고 부르는 근육이기도 해요. 특히 이렇게 팔을 앞으로 두고 팔꿈치를 구부려 사용할 때 이 상완 이두근은 많이 긴장되게 된답니다. 어? 이건 팔 근육인데 어깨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생각이 드시죠? 이 비밀은 바로 상완 이두근의 시작점과 연관이 있답니다. 사실 상완 이두근은 팔이 아닌 어깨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 근육이 어깨의 어떤 자세나 움직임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게다가 이 시작점은 한 군데가 아닌 두 군데의 갈래로 시작되게 되는데, 특히 이 중 하나는 날개뼈 앞쪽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어깨의 어떤 자세 그리고 디테일한 움직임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상완 이두근이 오랜 시간 긴장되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등 뒤에 붙어있던 이 날개뼈를 앞쪽으로 점점 기울이면서 아래쪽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어깨가 말리는 라운드숄더 증상이 생기게 되고, 이렇게 어깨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 혹은 어떤 운동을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 팔이나 어깨 앞쪽에서 불편한 통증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특히 팔을 이렇게 앞쪽에서 팔꿈치를 많이 구부려 사용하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이 상완 이두근을 잘 케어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도 이 근육을 확실하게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상완 이두근 마사지 시작해 보실 텐데요. 이렇게 책상 위에 팔을 올려놓으시거나 혹은 바닥에 앉은 자세에서 무릎 위에 팔을 이렇게 올려두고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우선 내 상완 이두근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인지해 볼 텐데요. 우리 이렇게 근육을 보여줄 때 팔꿈치를 구부려서 여기 알통 만들 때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이 근육이 상완 이두근이고요. 이렇게 팔 앞쪽에 좀 통통하게 위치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이렇게 위치를 찾으셨다면 첫 번째는 이 상완 이두근을 전체적으로 좀 러프하게 긴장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손바닥으로 이렇게 상완 이두근을 살짝 덮어주고 이렇게 밀가루 반죽을 가볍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근육이 좀 말랑말랑 해지게끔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은 아래에서 위쪽 혹은 위에서 아래쪽, 아니면 안쪽에서 가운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호흡을 편안하게 하면서 전체적인 긴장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더 선택적으로 풀어볼 텐데요. 반대쪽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안쪽, 가운데, 바깥쪽을 이렇게 풀어줄 거예요. 우선 상완 이두근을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서 안쪽, 가운데, 바깥쪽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세 개를 이용해서요. 그냥 가볍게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안쪽, 가운데, 부드럽게 압력을 주면서 원을 그려서 동글동글 풀어주세요. 바깥. 자, 이제 위쪽으로 와서 안쪽, 가운데, 바깥쪽. 다시 해볼게요. 아래쪽 파트로 와서 안쪽, 가운데, 바깥쪽. 불편한 부분이 특별히 많이 느껴진다면 안쪽, 가운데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풀어주셔도 좋아요. 바깥쪽. 우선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풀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움직임과 함께 진행해 보실 텐데 반대쪽 손에 이 주먹 너클 부분 있죠? 이 주먹 너클 부분을 상완 이두근 가장 아래쪽 팔꿈치 접힌 부분, 이 부분에 딱 걸어놓고 살짝 압력을 주면서 이렇게 팔 위쪽으로 쓸어 올림과 동시에 팔꿈치를 천천히 구부려주고 다시 압력을 주면서 아래쪽으로 쓸어내림과 동시에 팔꿈치를 펴주시면 됩니다. 그럼 움직임과 함께 이 상완 이두근의 긴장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덟 번 반복해 볼까요? 하나, 호흡은 편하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총 삼 단계로 상완 이두근의 긴장을 풀어줘 봤고요. 우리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손으로 이렇게 팔뚝 앞쪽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아주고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풀어주시고, 이 마사지는 우리가 공부를 하다가 또 일을 하다가도 틈틈이 진행할 수가 있겠죠. 꼭 한번 기억해 두었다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반대쪽 손가락을 이용해서 상완 이두근을 두 파트로 나누고 안쪽에서부터 가운데, 바깥쪽으로 동글동글 풀어주는 거예요. 조금 더 위도 안쪽에서 가운데, 바깥쪽으로 동글동글, 다시 안쪽에서 가운데, 바깥쪽, 또 안쪽에서 가운데, 바깥쪽으로 풀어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반대쪽 주먹 너클을 이용해서 상완 이두근의 전체적인 근육의 결을 쭉 쓸어주면서 팔꿈치 구부렸다가 쭉 쓸어내리면서 팔꿈치를 펴는 이 모션과 함께 여덟 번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여덟. 잘하셨습니다. 만약 오늘 마사지가 도움되셨다면 저에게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다 함께 건강한 하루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